안녕하세요. 오땡율tv 작가입니다. 지금 홍콩 취재를 나와서 맛있는 원딤섬이라는 딤섬 가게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리는 새우가 들어간 창펀이라는 딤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촉촉한 쌀로 만든 만두피에 안에 새우가 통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같이 먹는 야채입니다. 네, 여기 홍콩의 간장은 짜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달콤한 맛이 납니다. 지금 다양한 딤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커이 간장 뿌려줄까요? 라고 여쭤보신 것 같습니다. 오땡율tv 작가님은 중국말을 아주 조금 합니다. 여기 보시면 뜨거운데, 어우 뜨겁네요. 이거는 고기가 들어가 있는 딤섬이고요. 이건 하가오라고 하는 새우가 들어간 딤섬입니다. 요 밑에는 밥이 있고요. 좀 뜨거워요. 제가 이건 뜨거워서 못 집을 것 같아요. 오, 괜찮으세요? 아주 다 맛있는 요리들이 나왔습니다. 화면을 돌려버렸네요. 가장 처음에 나온 요 창펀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새우가 들어있습니다. 맛있겠죠? 여러분도 홍콩에 오시면 딤섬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안녕!